자물쇠 같은 거네. 이 열쇠가 자물쇠에 맞지 않으니까, 이 열쇠는 자물쇠에 맞으니까 얘가 반응할 수 있는 거죠. 그런데 만약에 이 수용체가 요렇게 동그라미, 이 표적기관이 요렇게 동그라미처럼 생긴 수용체도 갖고 있다면 이 표적세포는 이 호르몬 그리고 요 동그라미처럼 생긴 호르몬 요 두 가지에 다 반응할 수 있겠네. 아, 그러니까 얘는 수용체에 의존적이네. 수용체에 의존적이네. 의존적이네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수용체가 있지만 자물쇠 열쇠가 맞지만 만약에 고장나 있다 하더라도 이 호르몬은 반응할 수 없겠죠. 당뇨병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거잖아요. 당이 떨어진다는 그 원리가 뭐냐면 간과 근육에 결국에는 포도당을 저장하니까 혈당이 떨어지는 건데, 여기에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어차피 포도당을 합성하는 거잖아요. 그럼 혈당은 떨어지잖아요. 이 수용체가, 인슐린을 인식하는 수용체가 고장났다면 인슐린이 작용할 수 없을 거고, 그렇다면 포도당이 이쪽으로 유입되지 못할 거 아닙니까? 그럼 혈당이 못 떨어지겠죠? 혈당이 높은 상태가 계속 되겠죠? 그걸 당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. 자, 신경조절과 운동 중에 호르몬과 신경조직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했어요.